십이월 삼일 발생한 윤석열 대통령의 갑작스러운 계엄령 선포 사태로 대한민국은 큰 충격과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특히 윤 대통령이 계엄군을 앞세워 국회와 선거관리위원회에 난입하고 여야 유력 위원들을 체포하라는 지시를 내렸다는 증언들이 나오면서 현직 대통령 최초로 내란죄 혐의로 수사를 받게 됐습니다. 국민들은 매서운 추위에도 윤석열 대통령의 하야 및 탄핵을 촉구하며 연일 촛불 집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컨셔스 나인은 전직 기자 출신 피디들로 구성된 사회 전문 유튜브 채널로서 이러한 탄핵 사태와 관련해 시민들의 의견을 듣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컨셔스 나인 제작진은 십이월 십이일 토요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투표 이틀을 앞두고 서울 탑골공원과 여의도 두 곳을 찾아 시민들을 만났습니다. 해당 내용은 두 번에 걸쳐 영상으로 나갈 예정이며 이번 영상은 첫 번째 편으로 탑골공원에서 만난 시민들의 인터뷰입니다. 저희 컨셔스 나인 제작진은 중립의 입장에서 인터뷰를 진행했음을 밝힙니다. 실례지만 탄핵에 대해서 찬성하시는지 뭐 반대하시는지 이런 얘기를 듣고 싶어요.
나, 난 반대합니다.
탄핵에 대해서 반대하세요?
예.
그 이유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이유를 이제 나 지금 이제 내일 모레가 팔십인데 어릴 때 이래 학교도 제대로 못 나오고 배, 배우지 못했습니다.
네.
그래 내 한 팔십 년간 살아나온 경험을 생각할 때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보면 여당이 정권을 잡았을 때는 아시아의 네 마리요 한강의 기적이 나왔는데 진보가 정부를 잡았을 때는 국가 부동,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 때 죽은 사람이 오일팔 때 그로 인한 피해보다 더 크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어르신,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와 관련해서 내란죄 혐의로 해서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와 관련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난 반대합니다. 이거 보니까 대통령이 뭐 하려고 뭐 전부 탄핵, 탄핵, 탄핵. 이러니까 이거 국가가 이거 운행을 할 수가 있습니까? 오, 대통령을 일 못하게 하는 게 이게 내란 반란이지 뭐가 내란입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국가가 부도나가지고 나 약혼 반지 애들 반지 하나도 없습니다. 그 모기 운동할 때 다 내놨습니다. 이런 씨발 이놈의 돈을 가지고 햇볕 정책 하면서 북한에 갖다 주는 거는 그거는 통수권자의 통치고, 윤석열 대통령 이번에 국가를 운행하지 못해가지고 비상계엄령을 한 거는 그거는 씨발 내란근무 말입니까? 젊은 여 청년 앞에 이야기하는데 욕이 저절로 나옵니다. 나는 반대합니다. 내가 매일 이따 두 시 되면 또 광화문 나갈 거예요. 애국 집회 나갑니다.
나 이제 뭐 살맛집 달았습니다. 팔십 평생에. 윤석열 대통령을 보호하기 위해서 목숨이라도 바치려고 하면 나는 바칠 각오가 돼 있습니다. 지금 케이비에스, 엠비씨 보면 광화문 집회에서 나와가지고 그 애국 시민들 집회하는 거 텔레비에 하나도 안 비칩니다. 여의도 민주노총들 하는 것만 비치지. 정말 걱정됩니다. 대한민국이 앞으로 어떻게 될라는지.
선생님, 저기 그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제가 들어봐도 괜찮을까요?
어, 그렇죠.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대로, 어, 뭐 정권을 수호하기 위해서 사정이 있을 거로 생각해요.
네, 네.
일반 사람들은 무조건 잘못했다는데, 충분한 그 사정이 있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좀 억울하지 않나 싶어요. 왜냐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해명할 기회도 안 주고, 우리가 그냥 이 여론에 휩쓸려 가지고 무조건 저거 잘못됐다.
네, 오늘 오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담화도 발표했는데 혹시 들어보셨나요?
발표했어요. 예, 들었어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진작 좀 그렇게 하지. 왜 한참 밀려 있다가 이제 막바지 와서 그러냐 이거라. 진작 좀 그런 용기가 있고 결단력을 내려가지고 하려면 진짜 조금 늦었지만 어쨌든 잘했다고 생각해요. 윤석열 입장에서는 싸워봐야지 일단. 자기 어떤 당위성이 있을 거라고 틀림없이.
그리고 십사일 토요일이죠.
그래요. 네.
그때 이제 탄핵 관련 이제 투표가 이제 국회의원들이 진행을 하는데 이제 탄핵이 될까요?
네. 네.
아니면 어떻게 될까요? 부결이 될까요? 국민의힘은 참여하겠다는 의지도 많은데 의원들을 뭐 친한계라든지.
그 참 국민의힘 의원들이 다 참여하면은 탄핵이 되겠지만 그거는 뭐 우리가 하는 문제가 아니니까 어, 탄핵보다도 탄핵이 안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탄핵이 안 되고 조금 더 그 윤석열 씨가 대통령이 한 번 더 이 자기의 어떤 확고한 그런 생각을 좀 더 한번 의견을 피력하고 어쩔 수 없으면 국민 뜻이 없다면 탄, 탄핵이 되겠죠. 그야. 어.
최근에 여론조사를 해봤는데 국민 대다수가 탄핵을 찬성한다는 입장이더라고요. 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국민 대다수가 좀 그 저희도 처음에는 아, 무조건 탄핵돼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어, 한라원 왜 이래밖에 못하냐? 어, 전두환 저런 게 못하냐? 왜 조직을 갖추고 계엄이라는 게 뭔데? 계엄 조치라는 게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 대통령 됐나? 이렇게 생각해서 처음에는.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이 윤석열 씨가 탄핵을 그 이 계엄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자기 존재 가치가 없어지는 거예요.
음.
대통령 다 이게 뭐냐 이거야. 그래서 한번 세게 한번 해보려다가 너무 좀 허술하겠지.
네. 음, 근데 비상계엄 때 보니까 지금, 지금 막 국회의원이라든지 언론에도 많이 드러나고 있어요. 막 여러 가지 뭐 군에도 지시를 하고 뭐 이렇게 국방장관에도 지시도 하고 막 이렇게 나오고 있, 속속 얘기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준비가 잘 돼서 진행을 하고 했더라고요. 비상계엄은요.
해도 그렇게 잘 준비가 잘 돼서 생각 안 해요.
네네.
자기 의지대로 하면은 그냥 정광석화처럼 해가지고 자기 계획대로 끌고 나가야지.
네네.
그런데 이건 좀 여담이지만 신군부가 했던 것처럼 전두환이 했던 것처럼 치밀하지 못했고 그런 조직도 못 갖추고 그냥 너무 이거 이 계획 없이 한 것 같아요.
네. 네.
그, 그 생각이
근데 선생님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나는 뭐 하더라 하든 그 윤석열이가 하더라 하든 그 뭐 정치는 뭐 윤석열 대통령 뽑아놨으니까 민주당이 밀어줘야 그 뭐 하더라 하든 국민으로서 서로 이렇게 응해줘야죠 뭐 하는데, 그런데 윤석열이가 계엄 선포하는 것 자체는 실제로 계엄 요건도 해당 안 되고 실제로 나쁜다 이거지. 국민을 위한다면 진짜로 나라 경제가 진짜 어려우고 뭐 하고 하는데 진짜 뭐 한, 안 된다 이거지. 이놈은 까미 까미 안 된다 이거지.
근데 오늘 담화를 발표하더라고요, 오전에요.
그럴게요.
네.
야, 그거 보고 나, 야, 이 사람은 진짜 정신적인 진짜 감정을 하면 정신병원에 한번 그 감정을 받아봐야 될 사람이다. 아.
그러면 선생님은 탄핵에 찬성하는 입장이신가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그 새끼는 진짜 당장 내란죄로 장 집어내야 돼. 정신이 헷갈다가 하니까.
그러면은 선생님, 그러면 문재인은 사형을 시켜요.
네.
안 그래. 정신이 헷갈다니까 그렇게 해야 돼.
아, 사형을 시켜야 된다고요?
문재인은 사형을 시켰으니까, 아, 지금 이 양반 말 들으면 문재인은 사형을
<laughs> 아, 문재인 말씀입니까?
그 봐봐요.
시켜요.
또 이렇게 하잖아요.
아,
또.
좌파니까.
그러니까 내가 문제가 있다 이거지.
아니, 문재인 아버지부터 간첩이에요.
뭐 하고.
아, 문재인 대통령, 전 대통령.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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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하잖아요.
네.
대한민국에, 대한민국 사람이 뽑아준 사람을 이렇게 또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구구 유튜버에서
자, 잠깐만요.
네. 아,
이,
내가 지금,
들어보겠, 들어볼게요.
이것은
아, 아 잠깐 내면 내 입장, 이제 선생님, 아니, 선생님 입장에서는 또 이렇게 맞아.
들어볼게요. 네. 뭐 들어보, 먼저, 네. 네네.
근데 내 입장에서는 <clears throat> 이 해방되기 전에 문재인이 아버지는 외정 때 일본놈 앞잡이로 공무원, 고급 공무원을 했어요.
네네.
근데 육이가 터지니까 또 구, 군인 계급장을 달고 장교 계급장으로 또 변신해가 함경도 사람이에요.
아, 근데 제가, 저희가 궁금한 거는 이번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에 대한 탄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문재인의 아버지는 함경도. 예. 윤석열이 탄핵은 윤석열이 입장에서는 이번에 왜 그러냐면 키르기스탄인가 그 나라 왕세자가 지금 이번에 부정투표로 지금 왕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개표할 때 그 기계를 가져갔단 말이에요. 그 키르기스탄에서. 그러면 그 기계가, 기계가 윤석열이 대통령일 때 그 기계로 했는데도 윤석열이 대통령이 당선됐잖아요.
기계가 어떤 기계 말씀이신가요? 아, 아, 개표 기계.
개표, 개표, 개표 기계.
네.
네. 근데 그 탄핵에 대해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윤석열이 탄핵에
내가 유튜브
네, 역쪽에서.
대해서는 저, 저 양반 입장에서는 저런 말이 나와요.
네네. 네. 네네.
우리 입장에서는 윤석열이 목숨 걸고 자기를 찍어준 국민을 위해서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자기는 일부러 이번에 국방장관 참모총장 자기가 임명한 사람을 통해 가지고 계엄령을 자기 스스로 자기가 했죠.
네.
그죠? 그러면 전두환이가 계엄령 해가지고 대통령 된 건 죽일 놈이고, 이 나라 물가 잡고 십 년 동안
역쪽에서. 네네. 네. 십사 일 날 탄핵 이제 그걸 합니다.
예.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결, 결과, 결과는, 결과에 대해서는 일단 윤석열 씨는 우리가 뽑았으니까 임기는 채워야죠.
아, 끝까지 채운다 그러죠.
아이고, 채워야죠. 목숨 걸고 우리는 윤석열이 지지합니다.
우리라면 누구?
우리 국민이 투표를 해가지고 당선시킨 거 아닙니까?
근데 서- 그 여론조 근데 그 여론조사에 따르면 국민의 칠십 퍼센트가 탄핵에 찬성한다고 나와 있던데요.
근데 왜 국회의원이 그 사람을 탄핵을 시켜요? 아니, 그래서 국민은 그럴 말이죠. 내 입장에서는 그래요.
비상계엄 했을 때 너무 국민들이 놀랬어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그 국민이 전부 참여할 수 없으니까 대의민주제잖아요. 그래 국회의원을 뽑아놨잖아요. 국민을 대표해서 하라고 그 국회의원을 뽑아놓은 거예요. 그 국민의 입을 막는 게 <laughs> 윤석열이 이번에 국, 아니 우리가 다 오천만 할 수 없으니까 국민의 입을 거의 하고 뽑아놨는데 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아, 글쎄, 이제, 그러면, 아니, 그 오십사 명, 아니, 오십사 명 그 개새끼들 국회의원들, 그, 그, 그거 파면시킬 놈들, 어, 오일팔 유공자가 또 그 속에 들어가 있고, 어?
뭐 하고 아 봐봐 <laughs> 부정선거야? 아 진짜 나 오늘 두 분들이요 이런 사람 이런
그,
광화문 전광훈이니까 똑같은 말이에요.
어른들한테 사진 없는 사람 이렇게 봐요.
시- 그 유튜브 신의 한수라고 있거든요.
이런 어른들한테 와 이런 이런, 이런
구독자가 이백만 제일 커요.
누가요?
어른들한테
신의 한수라고 이백만인데
아.
유튜브 중에 아 진짜 뒤져 저 다 다 돌아가셔야 돼.
똑같아요. 거기서 신의 한수 주장하고 하나도 안 틀려요. 광화문 정.